경기 침체가 심화되면서 은행권에도 희망퇴직 칼바람이 시작됐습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이 가장 먼저 희망퇴직 신청을 받으면서 다른 은행들도 희망퇴직 관련 노사 협의가 진행될 전망입니다. 엘지디스플레이도 오 년 만에 사십 대 이상 책임급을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실시하며 케이티는 본사에 이어서 자회사도 희망퇴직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농협은행이 십 년 이상 근속자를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진행합니다. 만 사십 세부터 오십육 세 직원이 대상이며 최대 스무 개월에서 스물여덟 개월 평균 임금을 지급합니다. 케이비국민과 신한, 하나와 우리은행 등 시중은행들도 내년 초 희망퇴직 접수를 앞두고 있고 노사협의 등을 통해 연내 조건과 규모 등이 정해질 전망입니다. 엘지디스플레이는 지난 유월 생산직 희망퇴직에 이어서 사무직도 이천십구 년 이후 오 년 만에 희망퇴직을 실시합니다. 최근 각 조직별로 사무직 희망퇴직 설명회를 열었으며 조만간 강도 높은 조직 개편과 인사 등을 단행할 전망입니다. 케이티의 자회사인 케이티스카이라이프도 십이월 이일부터 희망퇴직 접수를 시작합니다. 회사 측은 역피라미드형 인력구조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며 시장 변화에 대응하고 성장 모멘텀을 확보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